컵컵미분이란 요리를 처음 만든 곳으로도 유명한데요. 현지인들도 줄 서서 먹을 만큼 진짜 맛집이라고 합니다.
맛집이네.
노포.
아, 진짜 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
여기 미슐랭이다.
그러네.
오. 대만 시장들이 맛있더라고. 음식들도 너무 맛있고 시장 갔는데 음식 저기까지 시장이 저기까지 있고 다 맛있었어요. 그리고 디저트. 끝나.
어떤 거 뭐 드셨어요?
팥빙수 같은 거. 진짜 그 메뉴도 엄청 많고 최고의 여행지였어, 대만. 그리고 제일 좋았던 게 길 지나가다가 나를 알아보더라고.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곳이 대만이에요?
그 사람 한국 사람일 거야.
거의 다 한국 사람일 수도 있는데 <laughs> 너무 행복했어.
관광객.
너무 행복했어.
와, 사람 많은 것 봐.
연예인분들인가 봐.
이곳 역사사건 미분의 메뉴는 단 3가지뿐인데요.
오징어탕 한국말 써있네.
한국사람 많이 오나 봐.
이카비프.
이거 먹어야겠다.
오징어 쌀국수.
그럼 저도 오징어 쌀국수를 주문해 볼게요.
야, 감칠맛 이거 끝판왕이겠다.
저런 오징어 제일 맛있는 거 알지?
그냥 녹잖아.
뭐야, 신기하다. 우와, 면을 계속 끓여놓나 봐. 와, 국물이 맑아.
국물이 맑은 것까지 싶어요.
아, 오늘 게스트 어린이 불러.
국물이 맑아. 맑잖아. 신기하지 않아?
신기하지 않아?
오징어예요, 오징어예요.
저 뒤에 있는 거는 면이에요.
면이에요, 저거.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아, 이건 진짜 맛있겠다.
네, 오징어 국수가 도착을 했는데요. 비주얼은 진짜 간단해요.
근데 원래 면이 들어가면 국물이 탁해지는데.
맞아.
그럼 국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오징어국 같다, 오징어국.
맛있어, 시원할 것 같아.
오징어 향이 확 퍼지는데
이게 깊은 맛은 장난 아닐 것 같아.
면이 정말 독특한 게
우리나라에서 흔히 파는 쌀국수면이 아니라 뚝뚝 끊겨있는 면이에요.
우리나라의 강원도 쪽에 가면 옥수수면이라는 게 있어요.
있죠.
옥수수.
맞아.
그래서 그거를 젓가락을 주지 않아.
얇게 이렇게
그냥 손가락으로 그냥 떠먹어.
딱 그 느낌이에요. 엄청.
면이 딱딱딱딱 끊기는 느낌인데 약간 가래떡을 식혔을 때 그런 맛이 납니다.
아, 오징어 진짜 맛있겠다, 이거.
사실 오징어가 살짝 질길 줄 알았는데 탱글탱글해요.
살짝만 데친 거야.
오징어의 쫀득함이랑 이 면의 딱딱 끊어지는 식감이 진짜 잘 어울려요.
야, 이런 걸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봤다.
아, 맛있겠다.
그래, 맞네.